아유, 진짜 미친놈이. 야, 왜 이렇게 텔레비만 켜고 지랄이여. 오메 오메 오메, 제사상이냐 뭐냐. 내 제사 지낼래 오늘. 오메, 저거 완전히 돌았네. 야, 야.
엄마 그냥 내가 치울게.
조재원의 ASMR 하는 척 다이어트하는 엄마 뚱뚱보 만들기 프로젝트. 엄마가 요즘 친목회만 나가면 살쪘다는 소리 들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데요. 요즘에 너무 안 드셔서 효자아들로서 도와드리려고 황금 올리브 치킨, 허니콤보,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, 옛날 통닭, 뿌링클 치킨까지 어머니를 위해서 효자아들이 준비해드렸습니다. 1단계 허니콤보. 아주 먹기 좋게 장갑까지 일부러 TV 켜고 잠든 척 하겠습니다.
여러분들로 빚어낸
어떤 거에 몰두를 하신 거예요?
아이고 시끄러워. 뭐 때문에 이렇게 시끄럽다냐. 야 재원아, 뭘 아니 뭘 차려놓고 뭐 연병 텔레비전을 그렇게 틀어놓고 썩을 놈이 저. 야, 너 술 처먹었냐 재원아?
아, 뭐 찍으려고.
뭘 찍어 이 미친놈아. 나 엄마 자는데 얼른 치워. 냄새나. 엄마 자게.
잠들어가지고 그거 좀 한번 치워.
치워 얼른.
한번 치워줘.
아우 나 저 새끼 아주 진짜 내가. 야 빨리 치워.
어, 내가 일어나서 치울게.
저 썩어 빠질 놈. 아, 미친놈이 뭐를 이렇게 차려놨어 미친놈이. 아우 잠자다가. 아 나 미친놈 참 맛있게 보여서. 아 저 미친놈 잠자다가 이게 뭔. 아 나 못살아 진짜. 요즘 내가 진짜 배가 나와가지고 다이어트 윤기가 이제 자르르한 게 노란 게 이렇게 맛있게 보여. 또 얹힐까봐. 아이고 어떡해. 아이 맛있다. 맛있네. 미친놈 이러놓고 왜 잠들어? 이거 하나 갖고 안 되겠는데 어쩌냐?
아, 엄마 이거 원래.
야! 재원아! 니 때문에 먹게 되잖아. 안 먹으려고 했더니. 안 먹으려고 했어 진짜로.
치우고 자야겠다.
치워! 야! 카메라 끄든가 엎어버리든가.
2단계 제일 맛있는 치킨 총공격 자메이카 통다리 구이.
황금 올리브 치킨, 뿌링클 치킨, 옛날 통닭.
아유, 진짜 미친놈이 또 염병을 하고 또 완전히 날새네 저 미친놈이. 야, 왜 이렇게 테레비만 켜고 지랄이여?
아, 나 이거 잠들어.
어? 오메 오메 오메, 제사장이냐 뭐냐, 내 제사 지낼래 오늘. 오메, 저거 완전히 돌았네.
촬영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술 먹고 내가.
아, 이거 어떻게 다 먹으려고 이걸 이렇게 많이 시켜야. 야, 안 치워.
엄마 일단 치워줘. 나 지금 잠이
나는 못 치워 이 미친놈아.
잠들어. 치워.
아우, 나 저 미친놈 엄마 여섯 가지 완전히 미친놈 아니여. 저 호랭이 물어 쳐먹으려면 뭐야, 뭔 치킨 요런 치킨이 다 있어. 마늘 정도 줘보네 여기는. 못 살아. 이렇게 많아가지고.
아니 엄마 이거 원래 나 치워.
야, 재훈아, 네가 치워.
오늘 한 번만 치워줘. 나 이거 아예.
안 치워 이 미친놈아. 이건 담백하네. 맛있네 이것도. 완전히 나 죽이려고 작정한 거야. 쟤 때문에 아무 사는데 도움이 안 되네 참말로 요즘은. 왜 이렇게 맛있게 해놓냐 이거를. 큰일 났네. 완전 죽이는 거야. 나 빨리 가라고. 요양병원에 집을 룰루미네 저놈이 나. 맛있어. 침 먹게 가니까 나 살쪘다 그래갖고 나 지금 조심하려 그랬더니 아유, 남편 같으면 진짜 나 이거 조론이야 조론 진짜. 아유, 나 진짜 싫어. 뭐야, 몇 가지를 먹어.
엄마 그냥 내가 치울게 이거.
야, 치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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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워.
내가 이거 치울게.
얼른 치워.
근데.
조금씩뿐 안 먹었어 이거. 야, 나 하나밖에 안 먹었어. 엄마 치킨 싫어해. 아이고 배불러. 아이고 배불러. 끝내갔네. 아이고 배불러. 한 개 반쪽뿐이 안 먹었어 이 미친놈아. 배불러. 네가 뭐 소화제 갖고 오든가 그래. 아, 잠 못 자 이제. 너 나가라 제발 좀 나가라. 제니하고 니랑 다 나가. 다 키우기 싫어 이제 아니야.
김동금의 퉁퉁포 ASMR.
아휴. 배가 볼록 금방 나오는데 큰일 났어 이 미친놈아.